아니고 아니고 올려서
어, 중간에 좋지. 아이고. 지금 막차는 독수도 안 했어요.
식단 먹는 영상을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식단은 따로 하지를 않아요. 그래도 나름 점심은 좀 건강식으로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야채하고 단백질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그냥 간편하게 자주 해먹는 레시피라고 하기도 뭐라 좀 뭐하네. 하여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를 volume eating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칼로리는 낮은데 이렇게 양을 많이 해가지고 먹는 방식이거든요. 그럴 때 제가 자주 쓰는 게 이제 양배추 아니면은 뭐 팽이버섯, 아니면 숙주 이런 거. 칼로리는 낮은데 양을 많이 해서 먹는 거를 좋아해요. 점심에는. 저녁에는 남편이랑 같이 먹기 때문에 그냥 일반식을 먹습니다. 양배추 보통 씻어 드시나요? 저는 잘 안 씻어 먹어요. 그냥 위에 한 겹만 그냥 벗기고 양배추를 반통? 반통을 다 쓸게요. 생활의 팁! 우유팩 다 쓴 거 이렇게 도마 위에 올려서 쓰면은 뭐 생선 썰거나 고기 썰거나 이럴 때 좋아요. 도마를 항상 깨끗하게 쓸 수 있습니다. 얘를 썰어야 되는데 어, 어떻게 썰까? 아, 그리고 햇반 먹은 다음에 이렇게 빈 용기 전자레인지 용기로 쓰면은 좋아요. 대충 식용유 넣고 간마늘도 괜히 한 숟가락 넣어주고 양배추 투하! 약간 숨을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간장, 아로로스, 햇반 하나 넣고 쌀 올리고 이거 칠리 오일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놓고 보면 갈란 선수가 좀 더 앞서 있는데요. 네. 출발했습니다. 아웃코스의 스페인의 페르난데. 정말 어마무시한 하체 근육의 힘으로 기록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을지.
네, 닭가슴살 넣고 후추를 진짜 왕창 넣었어요. 어, 엄청 많은데 어차피 손으로 접을 거니까 잔뜩 집어넣었어요. 계란도 하나 후라이 하고 올게요.
아, 다양한 공격 루트를 갖고 있는 구척장신입니다. 많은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운동 갔다 왔고요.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남편이 모임이 있어가지고 저녁을 혼자 먹어야 되는데 뭘 먹을까요? 음... 어, 근데 배는 너무 고프고.
대체 어떤 매력이 있는 걸까 들여다보던 그때
이건
트러플 아닌가요? 게다가 거대한 스테이크까지? 진한 윤기 잘잘 흐르는 면발을 위해 고급스러운 재료로 매력을 더한 트러플 스테이크 자장면입니다.